안녕하세요. 육천오백 알피엠입니다. 에어컨과 제습기는 이미 많은 영상들이 있지만 매년 돌고 도는 만년떡밥인데요. 에어컨에 제습 모드가 있는데 굳이 제습기가 따로 있어야 하냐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에어컨에 제습 효과가 있는 것은 맞지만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에어컨의 제습 모드는 낚시입니다. 냉방 모드와 다를 게 없죠. 그리고 에어컨과 제습기의 조합은 진리이자 무릉도원입니다. 지금부터 에어컨과 제습기의 원리부터 적절한 사용법까지 알기 쉽게 핵심만 짚어드립니다. 에어컨은 열을 퍼내는 열펌프인데요. 실내 공기의 열을 냉매에 담아서 밖으로 배출하는 장치입니다. 팔뚝에 소독용 알코올을 문지르면 알코올이 증발하면서 시원해지죠. 그와 동일한 원리로 액상의 냉매가 실내기 라디에이터에서 기화하면서 차가워지고 공기를 냉각합니다. 덥고 습한 날 얼음컵 주위에 수증기가 연결되어 흥건해지는데요. 그와 동일한 원리로 차가운 실내기 라디에이터에서 냉각과 동시에 습기가 연결되며 제습이 됩니다. 실내기에 맺힌 물은 호스를 통해 집 밖으로 배출되고요. 조금 전 기화하면서 실내에 열을 흡수했던 냉매는 실외기에 있는 콤프레서, 압축기에서 고압으로 압축되고 실외기 라디에이터에서 열을 방출하면서 다시 액체가 됩니다. 그게 다시 실내기로 돌아와 기화되며 사이클이 완성되는 거죠. 에어컨에서 가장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단계가 바로 압축인데요. 실외기에서는 실내에서 흡수한 열과 함께 압축기를 돌려 냉매 압축하는 데 들어간 전기에너지까지 더해져 아주 많은 열이 발생합니다. 고로 에어컨은 실내에서 퍼낸 것보다 더 많은 열을 방출해 지구를 데우는 장치인 것이죠. 그리고 에어컨의 기능은 이게 전부입니다. 냉방 모드든 제습 모드든 설정 온도에 맞춰 압축기를 껐다 켰다 할 뿐입니다. 제습기도 사실 에어컨과 똑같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설명했던 에어컨의 모든 구성들을 한 곳에 몰아놓은 겁니다. 제습기 안에는 에어컨의 실내기, 실외기, 응축수 물받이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제습이 되는 것과 동시에 에어컨이 지구를 데우는 것처럼 실내가 점점 더워집니다. 이제 에어컨과 제습기의 차이가 명확하죠. 에어컨은 계속 돌리면 실내가 추워지고 제습기는 계속 돌리면 실내가 더워집니다. 그래서 습도가 높을 때 에어컨만 가지고 있으면 추워서 제습을 더 이상 못하고 제습기만 있으면 더워서 제습을 못하는 겁니다. 아, 그럼 동시에 쓰면 되겠네. 사실 우리가 더위를 느끼는 건 온도보다 습도의 영향이 큽니다. 비온 뒤 숲속처럼 온도가 충분히 낮아도 습도가 높으면 끈적하고 땀이 나는 반면 건조한 사막처럼 습도가 충분히 낮으면 그늘에서는 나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여름은 푹푹 찐다고 표현하는데 숨이 턱 막히는 게 다 습도 때문입니다. 즉 실내 공조에서 온도보다 중요한 게 습도 조절인 겁니다. 정부가 관공서의 여름철 실내 적정 온도를 이십육 도로 못 박았는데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습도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 경험상 온도 이십육 도에 습도 사십오 퍼센트면 충분히 쾌적함을 느낄 수 있는 조건인데요. 같은 이십육 도라도 습도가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공기가 확 무거워지고 땀이 나서 견디기 어려워집니다. 습도 때문에 선풍기를 틀어도 시원하지 않고요. 그래서 여름철을 덥지도 춥지도 습하지도 건조하지도 않게 편안하게 보내려면 온도와 습도를 동시에 관리해야 하는데요. 그러려면 에어컨과 제습기를 동시에 써야 합니다. 저희 집처럼 제습기 사십오 퍼센트, 에어컨 이십육 도 정도면 전기도 많이 안 먹고 쾌적하게 지내기 딱 좋아서 제가 추천하는 값인데요. 취향에 따라 조금씩 가감하시기 바랍니다. 에어컨과 제습기 조합이면 에어컨에서 나는 꿉꿉한 냄새도 잡을 수 있고 비오는 날 빨래를 널어도 쾌적하게 바짝 말릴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무릉도원이 뭐 따로 있나요? 끝.